자, 그럼 이번에는 개념이나 원리 설명 없이 그냥 풀이 과정만 간략하게 요약해서 풀어줄게요. 문제 봅시다. 자, x에 대한 연립부등식 요런 게 있는데 자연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되게 하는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위에 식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자, 절대값이 이렇게 통으로 돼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ax-1이 21보다 작고 마이너스 21보다 커지면 되죠. 그러면 각 변에 1씩 더하면 마이너스 20보다 크고 ax가 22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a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나눠가지고 해봅시다. A가 양수일 때는 어떻게 되고 각변을 a로 나누면 부동 방향이 안 바뀌니까 이렇게 될 거고, a가 만약에 음수일 때는 부동 방향이 바뀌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아래에 있는 부등식, 이 부등식을 풀어보면은 양변에 3을 빼면 2x가 2보다 크다. 그러면 x는 양변을 2로 나누니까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런 식으로 사이값으로 나오는 것이고요. 그러면 수직선에다가 그려보면 되겠죠. 자, 여기가 1이 이렇게 있으면 아래식은 이렇게 고정이고 위에 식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무조건 음수인가요? 이거는 무조건 양수고, 그러니까 음수부터 양수까지 이런 식으로 사이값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요 사이에 자연수가 몇 개 있어야 된대요? 두 개 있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하나는 2가 될 거고 하나는 3이 되겠죠. 그리고 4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어디가 양수 쪽에 있는 좌표가 3과 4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요. 그런데 3이 딱 되면 어떨까요? 3이 딱 되면은 안 되죠. 자연수가 2 하나밖에 안 들어가니까 안 되고, 4가 딱 되는 경우는 어떨까요? 4가 딱 되면 되죠. 3하고 2하고 두 개가 들어가고 4는 비어 있으니까 위의 식을 만족시키지 못해서 안 들어가니까 어차피 자연수는 2랑 3 두 개다. 그러니까 위의 식 이 부등식에서 요 좌표, 양수 쪽 좌표가 3보다 크고 4보다는 작거나 같은 값이 나오면 되죠. A가 양수라면 이렇게 될 거고, A가 음수라면 이 좌표가 지금 양수입니다. 이 좌표가 3과 4 사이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위에 식 먼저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각 변에 A를 곱하면 A는 양수니까 부동 방향이 안 바뀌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건 이 부등식하고 이 부등식이 연립된 형태니까 풀어보면 이렇게 되면서 이쪽은 얼마인가요? 7점 얼마인가요? 그리고 이쪽은 5.5인가요? 이렇게 되면서 A가 될 수 있는 정수는 뭐다? 6이랑 7이랑 이렇게 되네요. 또 요식 A가 음수일 때 풀어보면은 각 변에 마이너스 a를 곱합시다. 마이너스 a를 곱하면 마이너스 a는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것도 이것과 이것을 연립해서 풀어보면 이쪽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쪽은 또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이렇게 되네요. 이 녀석은 마이너스 6점 얼마인가요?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정수, 음의 정수 a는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5 두 개다. 그래서 a 값들을 전부 합치면 얼마예요? 6, 7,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니까 2다. 답은 2번. 이렇게 풀면 되고요. 혹시 풀이 과정 중에 모르겠는 거 있으면은 개념이나 원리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상세풀이 영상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길 바랍니다. 끝.